안녕하세요. 베트남어 강사 김효정이에요. 자, 오늘은 세 번째 데이 결제할 때와 관련된 상황을 살펴볼게요. 자, 우선 아래로 와보니까 여기서 카드를 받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Ở đây nhận thẻ không? Ở đây nhận thẻ không? Ở đây 여기에서 nhận 받다, thẻ 카드, 여기에서 카드를 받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그랬더니 không 아니다. Chỉ nhận tiền mà thôi. Chỉ nhận tiền mà thôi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Chỉ thôi가 하나의 구문이에요. 단지 뭐뭐할 뿐이다 라는 구문이에요. 자, 그럼 nhận 은 받다죠. 그리고 tiền mặt 이게 현금이거든요. 현금만 받을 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오른쪽 아래에 표현 더하기로 와보실게요. 달러로 결제해도 돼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Tôi trả bằng đô la được không? Tôi trả bằng đô la được không? 자, trả 는 지불하다 라는 뜻이 있고 bằng 뭐뭐로 수단 앞에 붙어요. 그 다음 đô la가 달러니까 내가 달러로 결제해도 돼? 하니까 뒤에 được không까지 붙였죠. 자, 그 다음에 담을 봉지가 필요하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Tôi cần túi, tôi cần túi, cần 필요하다. túi는 봉지예요. 그래서 봉지가 필요해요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 세 번째, 내가 환불할 수 있냐? Tôi hoàn lại tiền được không? Tôi hoàn lại tiền được không? Hoàn lại tiền 이게 환불하다거든요. 그래서 내가 환불하다 에다가 được không 붙여서 환불할 수 있냐? 라고 물어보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영수증 받을 수 있냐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lấy가 갖다라는 뜻이 있죠. Lấy hóa đơn 하면은 영수증을 갖다, 가질 수 있어요 하니까 뒤에다가 được không까지 붙인 거예요. Tôi lấy hóa đơn được không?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마지막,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때 어, 카운터에 뭔가 줄이 서 있다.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한테 줄 서 있는 거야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Bạn đang xếp hàng à? Bạn đang xếp hàng à? 라고 물어보면 돼요. Đang은요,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현재 진행 시제, 그리고 xếp hàng은 줄 서 있다. 확인을 해야 되니까 끝에다가 아 붙여서 맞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자, 이 표현들이 어떻게 또 응용해서 사용이 될지 우리 뒤로 한번 가보실게요. 나 달러로 결제해도 돼요? Tôi trả bằng đô la được không? Tôi trả bằng đô la được không? 했더니 된다. Được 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그 다음 환불할 수 있냐? Tôi Tôi hoàn lại tiền được không? Đó, 환불할 수 있냐? 했더니 뭐라 그래요? 그렇죠. Bạn giữ lại hóa đơn. giữ lại가 가지고 있다, 지키다. hóa đơn, 영수증이거든요. 영수증을 가지고 있으면, 여기서 thì가 뭐뭐 하면이라는 의미예요. 가지고 있으면 sẽ hoàn lại tiền được. sẽ 할 것이다. hoàn lại tiền, 환불이 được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오실게요. 줄 서 있는 거예요. Bạn đang xếp hàng à. 아니요 하니까 không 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이렇게 여덟 번째 작심삼일에서는요. 쇼핑과 관련된 세 가지 상황들 살펴봤습니다. 우리 다음 작심삼일에서 다시 뵐게요.